이름만 들어도 으스스. 바로 요즘 우리나라 일 급 감염병이 된 그 바이러스 혹시 아세요? 치명률이 무려 최대 칠십오 퍼센트. 치료제, 백신? 아직 전혀 없어요. 예방이 전부라고요. 그 감염병의 주인공은 바로 니파바이러스 감염증. 요즘 다시 코로나 이야기 잦아들자 어김없이 등장했어요. 처음엔 감기처럼 시작하지만 악화되면 뇌염, 의식 저하, 사망까지? 세계보건기구도 향후 국제 공중보건 위기 가능성으로 경고한 병원체예요. 국내에선 아직 환자 없지만 인도, 방글라데시에서 산발적 발생, 질병청 선제적 대응 중. 코로나 끝났다 생각했는데 또 다른 공포가 당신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궁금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함께 대비해요.